지금 오빠 호랑이는 무궁이 때문에 못 와요. 그거 먹을 거야 말 거야? 무궁아 일로 와. 방금 보셨어요? 무궁이 가세요. 가세요. 아, 아이고야. 네, 저한테만 이래요. 짠. 안녕. 어, 저 멀리서. 네, 이 친구들도 이제 시간을 아는 것 같아요. 제가 네 시까지 있다가 들어갔는데 네 시까지는 잠만 잤어요. 근데 네 시 삼십 분이 되니까 알아서 이쪽으로 오네요. 잘 올 것 같고요. 어, 네 시까지 많이 잤습니다. 한 시에 이 친구들이 이제 나왔어요. 한 시 좀 넘어서 나왔는데 그 전에는 아빠 태호가 혼자 나와 있었고요. 오늘 엄마 건곤이는 좀 쉬는 날입니다. 집 안에서 혼자 개인의 시간을 가지면서 편하게 쉬고 있고요. 며칠 전에 편식을 했는데 오늘은 잘 먹는지 안 먹는지도 봐볼게요. 며칠 전에 닭고기 줬는데 다 뱉었어요. 네, 소고기만 골라 먹었는데 오늘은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안녕. 아이고야. 너무 이뻐요. 네, 너무 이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얼굴이 큰 친구가 오빠입니다. 얼굴이 작은 친구가 여동생이고요. 한 시간 먼저 태어나서 오빠고요. 무궁이가 한 시간 늦게 태어났습니다. 아이고 이뻐. 태범이는 이제 거의 엄마 크기에 육박했습니다. 엄마랑 같이 있으면 구분이 잘 안 돼요, 이제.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여기는 제가 방금, 예, 방금 잘 나온 고기가 있어요. 첫 번째로 예, 닭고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고기. 이 친구들은 요즘에는 좀 입맛이 바뀐 것 같아요. 원래라면은 이제 무궁이는 닭고기를 많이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소고기도 많이 먹는, 먹는 모습을 보이고요. 이렇게 간식도 줘서 호랑이 친구들 이제 건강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디 갔니? 무궁아 일로와. 무궁아. 네, 여기 있는 친구 십오 개월 됐습니다. 십오 개월 된 호랑이 무궁이라고 합니다. 암컷이에요. 작년 이월 이십일에 태어난 친구입니다. 작년 이월 이십일에 네 시 좀 넘어서 태어난 친구고요. 여기 하나 먹어. 네, 이제 한 살 됐어요. 이렇게 먹고 있을 때 빠르게 몸의 상처를 확인을 합니다. 다친 곳이 있는지 없는지. 굉장히 잘 씹어 먹죠? 이 친구는 이빨이 이제 다 났어요. 전니는 다 빠지고요. 이제 영구치가 다 났습니다. 그래서 이빨이 굉장히 튼튼하고요. 깨끗합니다. 근데 저 친구 이빨을 좀 잘 봐야 돼요. 무궁아, 이 친구들 지금 털이 약간 푸석푸석해 보이시죠? 털갈이 중이라서 그래요. 이제 겨울털이 빠지고 여름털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털음털이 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털이 약간 푸석푸석합니다. 그래서 몸이 아파서 털이 푸석푸석한 건 아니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무궁아 이쪽으로 와봐. 무궁아, 무궁아 일로 와봐. 어, 잘했어.
잘했어. 지금 몸에 상처는 없습니다. 이제 이 친구의 안 보이는 모습까지 다 볼게요. 발바닥과 배의 상처를 확인을 해볼 겁니다. 이것만 먹고 확인할게요. 무궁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아, 네, 일어나봐. 아, 이게 한 살 된 호랑이의 크기예요. 어, 닭고기도. 예. 일어났을 때 발바닥과 배의 상처를 확인을 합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아픈 곳 없습니다. 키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 제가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데 저보다 훨씬 더 큽니다. 지금 오빠 호랑이는 무궁이 때문에 못 와요. 며칠 전에 무궁이가 먹다가 화를 냈더니 저 친구가 먹을 때는 잘 안 옵니다. 이 친구가 가고 나면 올 거예요. 이 친구가 왔을 때 무궁이의 트레이드마크 무늬를 한번 봐볼게요. 호랑이 두 마리가 같이 있으면 크기로 정확하게 성별 구분이 됩니다. 크면 수컷, 작으면 암컷이에요. 한국 호랑이는 수컷이 훨씬 더 큽니다. 여기 있는 무궁이, 엄마, 이 친구 다 크면 몸무게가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나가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저기 있는 태범이 친구 다 크면 삼백 킬로그램까지 자라요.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크기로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입맛이 바뀐 것 같아요. 예, 지금 닭고기 안 먹죠? 여기 있어. 예. 원래라면 이 친구는 소고기보다 닭고기를 좋아했었는데 입맛이 또 바뀐 것 같습니다. 아니면 너무 커서 안 먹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친구 지금 이렇게 뼈가 있는 닭고기를 좀 더 많이 먹어야 돼요. 왜? 일로 와봐. 무궁아, 이빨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네, 이빨 보셨어요? 다시 한번. 네, 이빨 굉장히 깨끗해요. 어, 잘했어. 양치요? 양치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양치질 해요, 이 친구들. 이거 뼈 보이시죠? 뼈. 안에 뼈 다 있습니다. 이걸 먹고 끊어요. 끊으면 뼈들이 끊어지고 뾰족한 부분이 생기겠죠? 그 뾰족한 부분이 이빨을 긁어줍니다. 치석을 제거를 해줘요. 그래서 이빨 관리하는데 뼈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 지금 털갈이 한다 그랬죠? 헤어볼이 많이 생겨요. 이제 털을 다듬습니다. 그루밍을 하는데 그게 몸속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뼈가 먹어야 뼈를 같이 배설을 해요. 뼈가 뭉쳐서. 그래서 저렇게 뼈가 있는 걸 많이 줘야 되고요. 이 친구들이 요새 풀도 많이 먹어요. 호랑이 풀 먹는 모습 많이 보셨나요? 많이 봤어요? 네. 호랑이는 풀을 먹을 때가 이제 털갈이 시즌에 좀 먹어요. 고양이 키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캣닙을 많이 먹습니다. 이 친구들도 캣닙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털이 많이 들어가면 속이 더불어갑니다. 그걸 풀을 먹어서 개어내요. 그래서 털이 안에 남아있지 않게끔 그렇게 하고요. 무궁아, 너 많이 먹을 거야? 많이 먹어.
살 쪄야 돼요. 한참 자랄 때입니다. 아직 한 살이에요. 그지? 응. 어. 잘했어. 이번엔 닭고기. 어, 발바닥 굉장히 깨끗해요. 먹어. 아이고, 이뻐. 이 친구가 어렸을 때는 되게 약했어요. 오빠한테 많이 당해서 다친 적도 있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말갈량입니다. 네, 성격도 오빠보다 훨씬 더 세요. 근데 며칠 전에 이제 공놀이를 하다가 태범이가 정말 세다는 걸 그때는 알게 됐고요. 확실히 태범이가 좀 봐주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때는 봐주지 않고 계속 으르렁대는데 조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손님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해주세요. 공놀이 해줬을 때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럼 자주 넣어줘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그때 이 친구들 공놀이 할 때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됐어요. 싸울까봐. 남매들도 그러죠. 똑같은 장난감을 두 개 넣어주면 안 싸우는데 이 친구들은 두 개를 넣어줘도 같이 싸워요. 서로 갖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장난감을 쉽게 못 넣어주는 게 그 이유도 있어요. 싸울까봐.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장난감을 해줄 거고요. 저 공은 며칠 뒤에 아마 다시 달릴 겁니다. 공이 있었어요. 노란색 공이 있었는데 태범이가 힘으로 뜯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없어진 상태고요. 여기는 호랑이 굉장히 대단한 호랑이입니다. 한국 호랑이에요. 한국에 살진 않지만 한국 호랑이입니다. 동물원에서만 살아갈 수 있어요. 현재 야생에는 중국, 러시아, 북한에 야생 호랑이가 살고 있습니다. 한국 호랑이들이. 근데 대한민국에는 없어요. 동물원에만 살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다 사라진 호랑이들이고요. 중국, 러시아에서는 현재 많이 복원이 돼서 민가에도 많이 내려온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을 많이 공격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로드킬을 당하는 아기 호랑이도 몇, 이제 몇 달 전에 본 적이 있고요. 그렇게 호랑이들이 좀 다치고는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 언제까지 먹을 거니? 에, 태범이도 먹어야 되는데 무궁이가 안 비켜줘요. 많이 먹어. 네, 이렇게 어금니 전륙치라고 합니다. 가져가서 뼈를 끊어요. 끊어서 그냥 삼킵니다. 가지면 다 소화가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마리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크기로 구분이 되지만 호랑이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방법은 무늬로 구분을 해야 됩니다. 무늬로 구분을 해야 돼요. 무늬가 다 달라요. 무궁이는 오른쪽 눈썹을 봐주시면 되세요. 오른쪽 눈썹을 보시면 일자 눈썹이 있어요. 무궁아, 무궁아 여기 일자 눈썹 보이세요? 일자 눈썹 오른쪽? 그냥 일자 눈썹입니다. 이따가 태범이만 보여드릴 건데 태범이는 브이자예요. 그래서 어느 나라 어느 동물을 가더라도 한국 호랑이가 일자 눈썹이다 무궁이에요. 똑같은 무늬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먹어. 무궁아 이거 많이 먹어. 뼈야.
이빨이 너무 이뻐요. 지금 너무 잘나서. 아, 털이 굉장히 푸석푸석하네요. 오늘도 방 청소를 했는데 털이 한 무더기가 나왔습니다. 계속 털은 빠질 거고요. 털이 빠지면서 이 친구들 굉장히 날씬해질 거예요. 그래서 손님분들께서 많이 말랐다 그러고도 하실 수 있는데 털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겨울에는 털이 길기 때문에 뚱뚱해 보이고요. 여름에는 털이 짧기 때문에 말라 보이는 겁니다. 절대 이 친구들 굶기진 않습니다. 굉장히 많이 먹고 있고요.
태범이도 이제
에, 태범이는 무궁이가 가야 돼요. 이 친구 많이 먹이고 보낼게요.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
아니요, 지금 이제 반 정도 먹었어요. 지금 소고기를 많이 안 주고 있어요. 태범이가 또 편식을 할까봐 소고기는 좀 태범이를 위해서 좀 아껴두고 이 친구는 닭고기 위주로 좀 많이 줘볼게요. 태범아, 아이고야, 그렇게 눈치만 봐서는 왜하니?
먹고 싶은데 못 먹.
아이고, 무궁아, 소고기 먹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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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무궁아, 일로와. 그거 먹을 거야 말 거야? 무궁아, 일로와. 어? 야, 방금 보셨어요? 으르렁 대는 거? 무궁이 가세요 이제. 어, 태범이 불쌍해. 무궁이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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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큰 거 하나 더 줄게. 가세요. 예, 가세요 이제. 그거 물고 가세요. 가세요.
태범이가 이거
태범아, 태범, 일로와.
저거 아래 있는 거 좋아하는
태범아, 일로와. 일로와. 태범아, 일로와. 어, 일로와. 무궁이 갔어. 그 아빠 똥이야. 예, 태호 똥이 있는데 냄새를 맡고 있었어요. 일로와, 무궁아. 아, 태범아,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알았어, 거기 있어. 이 친구가 태범이에요. 확실히 크죠? 그리고 오른쪽에 트레이드마크 V자 모양의 하트 모양이 있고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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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넌 소고기 많이 먹어. 태범이도 똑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건강 상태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똑같이 털은 푸석푸석합니다. 똑같이 털갈이 중이고요. 닭고기를, 예, 안 먹죠? 태범아, 일어나봐. 태범아, 일어나봐. 응? 어, 일어나봐.
예, 확실히 더 크죠? 뭉이보다 훨씬 더 커요. 어? 태범아, 위에 있어. 태범아, 하나 더. 알았어, 이쪽에서 먹어. 어, 태범이 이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빨을 매일같이 확인해 줘야 됩니다. 이 친구가 다시 한번. 태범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이쪽, 이쪽. 아. 아. 예, 지금 또 문제가 있어요. 태범이 밑에 이빨 지금 송곳니 두 개죠? 어, 예전에는 네 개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빼줬습니다. 이 친구가 이빨이 저절로 빠져야 되는데, 유치가 저절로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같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밑에 염증도 생기고 해서 저희가 수의사분들과 같이 들어가서 빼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행히도 밑에 이빨은 제대로 자리를 잡았어요. 근데 지금 위에 이빨이 안 빠졌습니다. 위에 이빨도 지금 확인해 보니까 네 개가 있어요. 뭐, 태범아, 태범아, 다시 한번. 아이고야, 태범아, 다시 한번. 일어나봐. 에, 안 빠졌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만간에 날짜를 잡아서 다시 한번 빼줄 겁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친구 첫 번째 수술 굉장히 잘 됐어요. 굉장히 잘해서 두 번째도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도 걱정 없이 굉장히 실력 좋으신 수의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나중에 혹시 태범이가 안 나오게 되면 아, 이빨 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고양이나 강아지 애들한테는 가끔가다 한 번씩 정도는 있다고 해요. 그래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지금은 잘 먹습니다. 이빨에 통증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치? 아, 아이고야. 어, 일로 와봐. 네, 저한테만 이래요. 네, 저한테만 했습니다. 이 친구 수술할 때 제가 옆에 있어서 저를 조금 싫어해요. 원래 담당 사육사는 옆에 안 들어갑니다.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 들어갈 겁니다. 네. 친해지기 위해서 안 들어갈 거고요. 아, 여기 있어요. 닭다리. 네. 닭다리도 들어가 쉽나요? 지금 여기 어금니도 빠졌어요. 빠진 상태여서 저번에 제가 이빨 보여드렸죠? 그 이빨이 빠지고 지금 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잘 못 씹기도 하는데 다행히도 잘 삼켰습니다. 여기 있어. 어, 먹어 많이. 이 친구 혼자 먹는 양이 아까 제가 가져온 것보다 좀, 좀 더 많아요. 지금 제가 가져온 게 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닭 세 마리하고도 반마리인데 이 친구 혼자 네 마리 먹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더 먹을 겁니다. 그래야 이 친구도 살찌고요. 어, 친구 들어오면 위험해요. 호랑이 어흥합니다.
여기 있는 호랑이 싸우면 제가 질까요, 이길까요? 예, 집니다. 예, 호랑이랑 싸워서 못 이겨요. 칠 개월 때 졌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만져본 게 사 개월 때였어요. 마지막으로 만져본 게. 칠 개월 때는 너무 위험해서 제가 가까이도 못 가고요. 그래서 지금은 마취로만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 쉽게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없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불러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아빠, 엄마 호랑이 같은 경우, 태호, 건곤이 같은 경우는 이곳에서 주사 맞는 연습까지 했습니다. 주사, 예방접종을 편하게 맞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주사 맞는 연습까지 했고요. 하지만 지금은 다 까먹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 편안하게 건강검진하기 위해서 이곳에 부른 거고요. 다행히도 오늘도 건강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아픈 곳 없고요. 몇 개 안 남았는데 자, 에버랜드 사육사는 이 친구들을 밖에 풀어주진 못합니다. 대한민국에 한국 호랑이가 나갈 곳이 없어요. 풀어주는 쉽지만 이 친구들이 밖에 나가는 순간 사람이 다칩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은 땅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호랑이랑 만들 일이 거의 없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이 친구들이 나가면 수십 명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어느 산을 가더라도. 그래서 이 친구들을 지금 대한민국에는 풀어주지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호랑이가 한 마리도 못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나가지는 못하지만 이 안에서만이라도 정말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게 지금 저희의 몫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닭고기는 또 안 먹네요. 음, 어, 이거 먹을래? 어. 에버랜드 사육사들은 매일같이 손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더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아쉽지만 다 먹었기 때문에 이번 애니멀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육사 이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야, 없어. 진짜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없어? 그거 먹어. 네, 먹고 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문을 닫도록 할게요. 예, 안 먹어요. 네. 먹어. 무궁아.
아이고, 아이, 나도 간식을 보는데.
네. 목은 먹었고요. 무궁아. 무궁. 무궁. 아. 아 해야지. 아. 무궁아.
나 알아서
무궁. 아. 아. 아.
아, 아 해줘. 네, 안 하네요. 네, 코가 촉촉한 거 보니까 굉장히 건강한 것 같아요. 네, 고기는 남겼습니다. 이거는 까치밥이 될 거예요. 네, 까치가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한 번씩 와서 먹어요. 가끔가다 호랑이들이 까치 사냥하는 것도 있고요. 네, 문은 이제 닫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